저는 이 노래를 가장 좋아합니다. 바로 The Longest Day. 이 노래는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주제로 한 대작 영화 지상 최대의 작전 주제가입니다. 노래를 듣다 보면 왠지 모르게 흥겹기도 하지만 저절로 용기를 나게 하는 그런 노래입니다. 출정식 노래나 행진곡으로 외국에서는 생각보다 많이 나오는 노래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역사적인 관련 스토리를 조금이라도 알고 있다면 이 노래를 들었을 때 가사 하나하나가 더 의미가 있고 노래를 들으면서 떠오르는 뭔가가 확실히 있으실 것입니다. 이 영상은 그래서 준비되었습니다. 노래에서 반복되는 The Longest Day, 즉 가장 긴 하루란 말은 당시 노르망디 해안 방어를 담당했던 독일 B집단군 사령관 에르빈 롬멜이 한 말이었다고 전해지는데요. 그 의미는 이렇습니다. 만일 영미연합군이 프랑스 해변에 상륙작전을 개시한다면 작전 개시일 당일은 연합군이 독일군에게 바다에 밀려 빠져서 대참사를 당하느냐, 아니면 상륙작전 첫날 연합군이 단단한 교두보 확보를 성공시키느냐가 결정되기 때문에 상륙하는 첫날은 독일군에게도 연합군에게도 가장 힘들고 길게 느껴지는 하루가 될 것이라는 의미였다고 합니다. 영화 주제가인 The Longest Day는 상륙하는 그날에 연합군 병사들이 겪게 될 생사를 넘나드는 처절한 전투와 그날에 벌어질 모든 역경들에 대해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또한 우리가 미처 생각지 못한 사실을 짚고 가겠습니다. 역사상 최초로 공수부대를 실전에 투입하여 실전에서 성공을 거뒀던 독일 팔슈름 야거. 역사상 최초로 대규모 기갑부대를 운용하여 후방을 찢고 들어가 공황상태로 만들어버리는 전격전을 처음 창안했고 이를 실전에서 적용하여 승리를 거뒀던 독일. 일 차 세계대전에 비해 엄청나게 강력해진 공군을 활용하여 지상의 기갑부대를 전술적으로 완벽하게 지원하는 공군의 위력을 실전에서 처음 선보였던 독일 루프트바페. 모두 독일이 처음 선보였고 프랑스, 영국 등 서방연합군은 독일군에게 인정사정 없이 얻어 터졌습니다. 독일은 일 차 대전의 복수를 완벽하게 했고 독일이 처음 시작한 새로운 전격전, 즉 공군과 공수부대 그리고 기갑부대의 완벽한 활용에 연합군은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때만 해도 일 차 세계대전의 고루한 사상에 잡혀있던 연합군은 전격전이란 것을 그때 처음 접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유럽 대륙에서 비참하게 쫓겨간 영프 연합군. 그것이 바로 천구백사십 년 유월이었습니다. 영국의 덩케르크 철수작전인 다이나모 작전이 이때 벌어진 일입니다. 영프 연합군은 한마디로 이때 몸만 살아서 영국으로 탈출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천구백사십사 년 유월 육일, 정확하게 사 년 만에 연합군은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바로 새로운 상대인 미군과 함께 말입니다. 때문에 노르망디 상륙작전은 사 년 전에 독일군에 형편없이 당했던 영부연합군 삼십만 명의 복수전이기도 했습니다. 분명히 노르망디 상륙작전에 참가했던 병사들 중에는 사 년 전에 덩케르크에서 비참하게 탈출했던 병사들이 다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상륙하게 되는 연합군은 사 년 전에 독일군에게 사정없이 얻어맞던 그 연합군이 아니었습니다. 그동안 북아프리카와 이태리에서 독일군과 싸우며 실전을 경험했고 유럽 대륙 해방을 위한 기지가 되어버린 영국에서 오직 노르망디 상륙작전의 그날을 위해 피나는 맹훈련을 거듭해왔던 막강한 군대였던 것입니다. 사실 독일의 프랑스 점령 이후 주요 전투는 소련군과 처절하게 벌어졌지 아직 영미연합군, 특히 미군과는 본게임이 벌어지지 않았다고 봐도 무방했습니다. 독일이 소련과 처절하게 싸우는 동안 더욱 강해지고 쌩쌩하게 힘을 비축한 연합군. 그런데다가 이제 전격전 전술은 독일군만의 전유물이 아니었습니다. 연합군은 이제 독일군이 하는 모든 것을 해낼 수 있었습니다. 강력한 공군 지원, 기갑부대의 집중 운용, 감투정신이 넘치는 보병 등. 더구나 연합군은 막강 전력의 해군과 공군이 있었기에 전격전의 파괴력은 독일군의 그것을 능가했습니다. 반면 노르망디의 독일군은 사 년 전에 그 독일군이 아니었습니다. 노르망디 상륙작전이 벌어진 천구백사십사 년 당시 프랑스에 주둔했던 대부분의 독일군은 이미 상처 입은 늑대나 다름없었습니다. 어마무시하게 혹독한 소련 동부전선에서 상처 입고 손상된 병력들이 따사로운 햇볕 아래에서 휴양하는 곳이 바로 이곳 프랑스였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들은 노르망디 상륙작전 전날 연합군 총사령관 아이젠하워 장군이 연합군 장병들에게 발표한 연설문에도 잘 나타납니다. 연합원정군의 육해공군 장병 여러분, 여러분은 바야흐로 위대한 십자군 원정에 나서려 하고 있다. 여러 달 동안 우리는 이 과업을 준비하기 위해 땀 흘렸다. 여러분들의 임무는 결코 쉽지 않다. 여러분들의 적은 잘 훈련되어 있고 잘 무장되었으며 전투 경험으로 단련되어 있다. 적은 처절하게 대항할 것이다. 그러나 지금은 천구백사십사 년이다. 천구백사십 년에서 사십일 년의 나치 승전 이후 많은 일들이 일어났다. 연합국들은 수많은 회전과 백병전에서 독일을 대패시켰다. 우리의 항공 전술에 의해 그들의 항공 전력과 지상에서의 전쟁 수행 능력은 크게 약화되었다. 반면 우리의 조국 후방전선은 우리에게 압도적으로 우세한 무기와 탄약을 제공하고 있으며 훈련된 거대한 예비병력을 준비해두고 있다.
대세는 바뀌었다. 나는 여러분들의 용기, 임무에 대한 헌신성, 그리고 전투 역량에 무한한 자신감을 갖고 있다. 우리는 완전한 승리 외에는 아무것도 인정하지 않는다. 행운을 빈다. 그리고 이 위대하고 고귀한 임무를 수행함에 있어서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를 간구하는 바이다. 어떻습니까? 이 아이젠하워 연설문 안에 당시 상황이 모두 녹아 있습니다. 독일이 천구백사십 년에서 사십일 년에 승전했으나 지금은 사십사 년이고 상황은 완전히 변했다. 그러므로 독일이 처절하게 대항하겠지만 떨 것 없다. 더구나 연합군의 항공전술, 즉 공군 폭격으로 인해 독일은 많이 약해졌다. 그리고 우리의 전투력에 자신감도 있다. 따라서 우리 연합군의 목표는 오로지 완전 승리뿐이다. 이렇게 요약됩니다. 그래서 The Longest Day라는 노래 속에는 연합군의 압도적 전력에도 불구하고 상륙작전이 실패할 가능성이 분명히 있었기에 상륙작전의 성패가 갈리게 될 그토록 중요한 상륙 첫날, 연합군 병사들 개개인이 겪게 될 고통과 죽음을 묘사하고 있으며 결국 이 모든 것을 극복하고 막강한 연합군은 반드시 독일을 패배시키고 상륙작전에 성공할 거라는 그런 자신감이 녹아있는 것입니다. 이상의 설명을 들은 후 이 노래를 듣게 된다면 그 의미가 더욱 와닿고 노래가 다르게 들리실 것입니다. 자, 그럼 이상의 사실들을 상기하시면서 The Longest Day 시작합니다.